가나다의 수를 넣으래요. 지금 열린 구간에서 아, 뭐 개쉽네 이거. 야, 최대값을 구하시오. 지금 마이너스 1시부터 4시까지 볼 거지. 최대값은 얼마예요? 3이에요. 그리고 그 다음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죠. 왜? 이 마이너스 1을 최소로 부르고 싶지만 비어 있어요. 최소값은 없다라는 거예요. 다음 불연속 지점의 개수는 어디서 불연속이에요? 여기 불연속이고 여기 불연속이죠? 두 군데 맞습니까? 두 군데고요. 그리고 마지막은 문장이 뭐니? 방정식. 좋아. 이렇게 나와 있어요. F에 F를 합성해 놓은 요 놈이 0이 나오는 모든 근을 구하시오. 그 근의 합은 얼마입니까? 라고 물었죠. 맞아요? 야, 그러면 얘가 뭐일 때 얘가 지금 제로가 나옵니까? 0일 때와 3일 때죠. 그럼 나는 요 안에 들어갈 놈이 0일 때와 3일 때를 구하면 되는 거 맞죠? 맞아요? 그럼 내가 필요한 순간 언제? Fx가 0인 순간과 fx가 3인 순간을 찾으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럼 fx가 0인 순간에 이 x값은 뭐? 0과 3이에요. 또 한 번. 그죠? 그리고 3인 순간은 요 순간이잖아. 그럼 그때 x가 언제일 때? 1시일 때죠. 따라서 이때 x값은 1일 때라는 거죠. 따라서 세 가지의 x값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. 따라서 마지막 놈은 3이에요. 따라서 이걸 다 어떻게 다 더하래?
네.
아, 근의 합. 아, 이거 세 개 더하면 4야? 개수가 아니라? 그러면 2, 3, 4 더하면 돼요? 그럼 정답이 9야?
네.
넘어갑시다. 정답 9.